네, 금일 SK AI, AI Summit 마지막 세션으로 저희 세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저희가 준비한 어떤 광고가 돈이 될까? AI, AI 기반 광고 수익 최적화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에스케이, SK플래닛 광고개발팀 신호준입니다. 먼저 본 발표에 앞서 제가 하는 업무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저희는 거기서 어떠한 인사이트를 찾았고 어떠한 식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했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퇴근을, 하, 퇴근을 하고 특별한 일정이 없다면 그 외, 여가 시간에 주로 어떻게 시간을 보내시나요? 뭐 대부분 다 비슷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뭐 쇼핑 같은 것도 좋아해서 쇼핑도 많이 하고 친구들의 에스엔에스도 보고 뭐 관심 있던 주제에서, 주제에 대해서 유튜브로, 유튜브를 찾아서 시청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한 시간 정도 쇼핑을 하거나 한 시간 정도 영상을 할 때 쇼핑 같은 경우는 사백 건 이상, 영상 시청 같은 경우는 스무 건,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는 백 건 정도의 광고가 노출된다고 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한 시간 혹은 두 시간 연남짓 광고를 그 웹서핑을 즐기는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삼백 건 이상의 광고에 노출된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이 광고, 광고 업무를 맡기 전까지 이렇게 많은 광고들이 대체 어디서 오고 사실 관심 없는 주제에 대해서는 대부분 스피, 스킵하고 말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돈이 되는지 되게 궁금했습니다. 먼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웹 어플리케이션, 어, 웹, 웹 어플리케이션이나 블로그, 피씨, 피씨 웹 서비스 같은 것을 소유하고 있는 광고, 광고 업계용으로 퍼블리셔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여러분들의 그 사용자들이 점점 늘어나서 이제 광고를 좀 넣어서 수익을 좀 얻고 싶은데 도대체 어떻게 광고를 얻어야 되는지 가이드가 따로 없습니다. 뭐 예전처럼 광고주를 한 명 한 명씩 찾아다니면서 광고주를 모집하는 데는 비용이나 여러 가지 낭비가 많습니다. 반대로 여러분들이 지역 기반 광고주, 즉 지역 기반에서 뭐 옷가게를 할 수도 있고 뭐 서점 같은 걸 할 수도 있고 혹은 신규 어플리케이션을 출시, 출시했을 수도 있습니다. 사용자들에게 우리 제품이 좋다고, 우리 제품이 우리 제품을 사용해달라고 광고를 하고 싶은데 예전 십 년, 이십 년 전처럼 전단지를 뿌리면서 광고, 광고를 하기에는 굉장히 비용적으로 낭비가 됩니다. 이때 중간에 등장하게, 등장하게 된 것이 바로 디지털 광고 플랫폼입니다. 초기 광고 플랫폼 업무는 상당히 간단합니다. 광고주들로부터 소재를 받아서 퍼블리셔에게 광고를 노출하는 일 차원적인 구조입니다. 사실 이렇게 간단하면은 제가, 제가 뭐 이 자리에 따로 없었겠죠. 이때 디지털 광고 세계는 한 가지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이 퍼블리셔의 잡-, 사용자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광고주들로부터 전달받은 광고를 모두 소진하게 되어서 더 이상 광고를 노출할 수 없는 케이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게 중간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죠. 사용자들이 늘어나면서 저희는 수, 충분히 소득을 올, 올릴 수 있는 기, 기회인데 소득을 올릴 수 없기 때문, 없기 때문, 없기 때문입니다.
이때 등장하게 된 것이 ad network 개념입니다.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또 다른 광고 플랫폼으로부터 광고를 빌려와서 우리가 노출하고자 하는 publisher에게 광고를 노출하는 구조입니다. 이때 한 가지 중요한 게 특정 금, 일정 금액 이상의 광고를 얻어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쉽게 생각해보면 이 광고를 전송받는데 통신비, 뭐 서버비, 인건비, 수수료 등을 계산했을 때 단 하나의 광고가 노출된 때 백 원의 비용이 든다고 가정을 하면은 가져오는 광고가 십 원, 뭐 오십 원, 오십 원 광고를 가져왔을 때 광고를 노출하면 할수록 마이너스 마진 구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때 이 최소 요청 금액을 우리는 minimum price라고 합니다. 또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것은 이 minimum price가 높다면은 높은 단가의 광고를 가져와서 저희가 매, 노, 그 높은 매출을 기대할 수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높은 단가의 광고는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낮은 광고, 낮은 단가의 광고를 가져온다면은 뭐 광고야 지속적으로 노출할 수 있겠지만 중간 입장에서는 높은 매출을 기대할 수 없겠죠. 이 두 가지 관계가 trade-off 관계라는 거 나중에 후술하겠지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시간이 지나서 단 하나의 ad network가 아니라 수십, 수백 개의 네트워크망을 이룬 여러 개의 ad network, ad network가 연결됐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우리 광고 플랫폼 입장에서는 또 한 가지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만약 지금 이 순간에 단 하나의 광고 혹은 굉장히 소수의 광고가 필요한데 광고가 피, 필요한 시점마다 모든 ad network에게 광고를 요청한다면 트래픽적으로 굉장히 낭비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운영적으로 이 ad network들에게 균등하게 되도록 기회를 주되 dis, display weight라는 특별 가중치를 두어서 뭐 다년간의 운영 노, 노하우를 통해서 현재 광고를 좀 많이 주거나 높은 단가의 광고를 많이 주는 ad, 많이 주는 ad network에게는 좀 기회를 더 많이 부과, 부과하기도 합니다. 이때 ad network들이 모두 선정이 되었으면은 광고가 필요한 시점에 모두 동시에 요청을 합니다. 동시에 요청을 해서 ad network, 이 ad network 중에 가장 높은 단가의 광고를 제, 제공한 광고를 선택하고 노출합니다. 이것을 광고업계에서는 open 알티비, 실시간 입찰 경쟁이라고 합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이 플래닛 애드, 에스케이, 에스케이 플랜, SK플래닛 광고 플랫폼 플래닛 애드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publisher가 오씨비, Syrup, 오락 등의 publisher가 있고 칠십 개 이상의 ad network와 복합 소재, 복합 소재가 연결된 포인트를 두고 있습니다. 이 광고 플랫폼이라는 것은 국내뿐만 아니라 국내, 국외 여러 가지 거대한 네트워크를 이루고 있으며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디지털 광고 생태계라고 합니다. 자, 이제 기본적인 설명은 다 드렸고요. 앞서 말씀드린 minimum price와 그 광고를 받아오는 개념에 대해서 한 번 더 서술을 하면은 앞, 앞에 보이시는 거는 저희와 연결된 A, B, C 세 개의 ad network입니다. 고정된 min price를 주고 하루 정도 데이터를 관측하였는데 한 가지 되게 재밌는 패턴을 발견하였습니다. 이 하루 데이터인데 A ad network 같은 경우는 새벽 시간 그리고 오, 오후 시간이 되면서 높은 과-, 광고의 fill rate가 높아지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고, B ad network 같은 경우는 오후 시간이 그 오전 시간에 상-, 갑자기 그 광고 할당률이 높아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C ad network 같은 경우는 오전 그리고 새벽 늦은, 그 밤 늦은 시간에 광고 할당률이 높아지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광고 응답받는 광고의 한번 단가를 볼까요? 밑에 보이시는 거는 응답받는 광고의 단가의 평균입니다. 광고 응답률이 높, 광고 응답률이 높아질수록 상대적으로 높은 광고의 단가를 많이 받아온 것도 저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이트를 찾았습니다. 높은 높은 광가, 광고, 높은 광고 단가를 주고 광고, 광고 응답률이 높은 ad network에게 더 많은 요청을 해서 우리는 순간적으로 더 많은 이득을 취할 수 있지 않았을까? 엠엘이나 그 AI 알고리즘을 통해서 더 많은 이득을 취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저희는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떠한 알고리즘을 후보로 선택했냐? 첫 번째는 heuristic 알고리즘입니다. Heuristic 알고리즘은 아주 간단합니다. 광고를 많이 주는 쪽엔 일차원적으로 더 많이 요청을 해서 더 많이 요청을 하고 광고를 적게 주는 쪽에는 요청량을 줄여서 뭐 광고를 많이 주는 쪽에 트래픽을 몰리게 하는 방식입니다. 개발도 굉장히 간단하고 유지보수도 간단하지만 이 heuristic 알고리즘 같은 경우는 그 외 변수를 파악하는 데 좀 한계가 있고 그 현재 min price, 아까 말씀드린 min price 외적인 것을 탐구하는데도 굉장히 한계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고려한 것은 엠에이비 알고리즘입니다. 엠에이비 알고리즘은 heuristic과 비, heuristic 알고리즘과 다소 비슷한 면이 있는데 한쪽만 파악하는 것이 아니라 알파와 베타 분포도를 만들어서 현재 우리가 매출이 높게 파악되는 부분에 많은 트래픽을 주고 그 대신 약간의 트래픽을 낮은 min price가 낮은 쪽, min price가 높은 쪽도 줘서 우리가 지금 파악하고 우리가 주력으로 하고 있지 않은 곳의 분포도도 같이 파악해서 다른 곳에 더 매출이 높, 높다고 판단되면 해당 분포도를 이동시켜서 순간적으로 반응, 반응하게 반응해서 매출을 얻게 하는 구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것도 굉장히 좀 좋은 알고리즘인데 이게 순간적인 추세 파악은 가능하지만 그 외 변수가 있을 때는 좀 한계가 있다고 저희는 판, 판단했습니다. 그 외, 그 외적으로 후배, 그 외로 후보로 저희가 두고 있었던 것은 디큐엔과 같은 강화학습입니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강화학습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뭐 휴일, 날씨, 시간 여러 가지 요소들을 한 번에 한 번에 받아서 파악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장기적으로 굉장히 예측률이 높은, 높다고는 알고 있는데 현재 저희가 가진 인프라와 여러 가지 세팅으로 봤을 때는 이게 강화학습을 적용했을 때 얻는 수익보다 이, 가, 그 이게 들어왔을 때 비용이 더 클 수도 있다고 저희는 판단했기 때문에 우선 저희는 엠에이비 알고리즘을 최종 알고리즘으로 선택하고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 엠엘옵스 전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 광고 플랫폼 같은 경우는 에이더블유에스 클라우드 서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클라우드 서버에는 오픈알티비에 비딩했던 여러 가지 광고 단가 그리고 ad network에서 전달되었던 광고, 광고 금액들이 모두 있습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추출하고 정제해서 외, 그 외부에 있는 엠에이비가, 엠에이비가 적용된 서버, 서버로 전달을 합니다. 이 엠에이비는 엠에이비 알고리즘 외적으로 별도의 데이터 웨어하우스를 구축해서 이 현재 전달받은 데이터와 이전의 데이터를 비교해서 매출이 비정상적으로 떨어지거나 혹은 이 예상값이 좀 특이하게 돌아간다고 하면 초기값을 돌리거나 혹은 이전에 가장 매출이 좋았던 시, 저, 좋았던 로, 좋았던 곳으로 롤백하는 이상 탐지 로직도 함께 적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측된 값이 이상이 없다고 판단되면은 클라우드망에서 접근 가능한 디비로 해당 데이터를 전달하고 에이더블유에스 클라우드 서버에서는 해당 데이터를 전달받아서 광고 할당 속도를 좀 디비아이오가 있으면은 아무래도 광고 할당할 때 속도가 좀 저하될 수도 있기 때문에 내부 메모리 캐시로, 사, 캐시로 사용해서 광고 할당 속도를 좀 늘렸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이 그렇다면 이 적용한 성과를 어떻게 측정하였냐? 간단합니다. 에이비 테스트를 사용하였고요. 사용자가 과, 저희 서버 쪽으로 광고 할당 요청을 주면은 저희는 이 사용자가 이 사용자가 그 값을 예측된 값을 써야 되는지 혹은 이전 값을 써야 되는지 판단하고 그 값으로 OpenRTB 참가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전 값을 쓸 경우는 A 테스트, 그리고 저희가 예측한 값은 B 테스트로 넣어서 성과를 측정해서 비교했습니다. 이제 결과가 좀 궁금하실 텐데요. 적용 초기에는 어, 앞에 보이신 그래프에서 흰색 선 같은 경우가 저기 초기로 그 원래 썼던 고정된 min price고 연두색 선이 저희가 예측한 값으로 세, 적용했던 그, 샘, 그 적용했던 예측 값입니다. 성과를 보면 A 테스트와 B 테스트로 나눠서 보고 있는데 초기에는 그 A 테스트를 B 테스트가 오에서 십 퍼센트 확실히 이겼습니다. 아무리 못 이겨도 최소한 뭐 오 퍼센트 이내로는 다 이겼었는데 저희가 어떤 게 잘못된 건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A 테스트에게 그 매출이 따라잡히, 따라잡히는 케이스도 있었고 좀 안 좋은 케이스는 매출이 역전당하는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저희가 어떤 걸 잘못했고 이것을 어떻게 수정했는지에 대해서는 제 이 세션의 다음 발표자 윤이연 매니저님에게 마이크를 넘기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케이플래닛의 윤이연입니다. 앞서 신호준 매니저님께서 저희 알고리즘인 저희 시스템에 엠에이비를 적용하여 초기에 어떤 성과를 보여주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 성과 이후에 예상치 못한 현상들을 발견하였습니다. 그 예상치 못한 현상은 우리에게 세 가지 중요한 고민과 질문을 던져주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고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방법들을 선택을 하였고 그 방법들로 인해서 우리의 시스템이 얼마나 고도화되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엠에이비를 적용하면서 마주한 첫 번째 고민은 안정성과 민첩성 사이의 trade-off 관계였습니다. 엠에이비의 특징 중 하나는 성공과 실패의 데이터가 쌓일수록 더 검증된 안, 최적화에 집중한다는 안정성입니다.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과거에 성공 경험이 많은 이 데이터는 열 번의 실패가 추가된다고 하더라도 분포가 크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엠에이비가 보여주는 안정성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에 오른쪽의 그래프를 보시면 오른쪽은 경험에 별로 없는 이 선택지는 똑같이 열 번의 실패가 추가됨에 따라서 이 분포가 굉장히 크게 바뀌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높은 유연성, 어떻게 보면 좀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첫 번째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 엠에이비가 갖고 있는 이러-, 이러한 안정성이 우리의 시장처럼 빠르게 변화하는 상황에 적용이 된다면 과연 이러한 빠르게 변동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따라갈 수 있을까? 그 결국에는 이러한 높은 안정성이 우리에게 관성으로 적용하여 더 안 좋은 결과를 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정성과 민첩성 사이에 우리 환경에 맞는 최적의 균형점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이 고민은 과연 엠에이비가 마주하고 있는 이런 환경이 우리가 실제로 생활하고 있는 환경과 굉장히 유사한지 그것에 대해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두 번째 고민은 현실의 복잡성입니다. 우리 데이터가 보여주는 복잡성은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찾은 첫 번째 관찰은 동일한 가격을 요청하더라도 시간대별 수익 변동성이 크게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격과 수익의 관계가 단순한 직선의 형태가 아닌 복잡한 비선형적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광고 응답률의 상호작용이 매우 복잡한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즉 우리의 데이터가 성공과 실패 경험으로 이, 동작하는 엠에이비에 적용하기에는 매우 복잡하다라는 결론을 하, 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러한 복잡한 상호작용을 실제 시스템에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두 번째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고민들은 결국 과연 우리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최적이 진짜 최적일까? 라는 질문으로 이어졌습니다. 현실의 데이터를 보시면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봉우리가 여러 개 있는 산맥과 같은 현상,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엠에이비는 이러한 산맥에서 가장 먼저 발견한 봉우리에 탐색을 집중하는 방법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혹시 엠에이비가 탐색하고 있는 이 봉우리 이후에, 이외에 더 높은 산맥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되었고, 그, 만약에 그렇다면 이 엠에이비가 공략하고 있는 집중적인 탐색 방법이 우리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줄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점의 전환이 필요했습니다. 하나의 언덕이 아니라 더 높은 산맥들을 조망할 수 있는 전체적인 산맥을 조망하는 지도가 필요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마지막 질문에서 과연 우리가 갖고 있는 데이터에서 더 높은 기회는 없는지에 대해서 해답을 줄 수 있는 해답은 현재 데이터에서 찾았습니다. 현재 데이터의 이런 산맥과 같은 모습을 단순한 분포 형태의 그래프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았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찾은 답이 지엠엠, 가우시안 혼합 모델이었습니다. 이러한 지엠엠은 복잡한 데이터에서 여러 개의 수익 클러스터를 찾아냈고, 이 수익 클러스터를 결합해 여러 개의 산맥을 조망할 수 있는 안정적인 지도를 우리에게 그려주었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던졌던 질문에 정답을 줄 수 있는 강력한 도구인 데이터 지도를 손에 넣게 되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러한 지도를 이용하여 탐색하는 것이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도의 유무는 각 모델의 근본적인 모델의 탐색 방식에 근본적인 영향을 줍니다. 먼저 엠에이비의 탐색 방식은 가장 확률이 높은 하나의 구간을 집중적으로 탐색하는 효율적인 집중 방식입니다. 반면에 지엠엠은 전체 분포를 바탕으로 여러 유망한 구간을 동시에 탐색하는 전략적인 분산 방법인 포트폴리오 전략을 띠고 있습니다. 우리의 데이터처럼 숨겨진 봉우리가 굉장히 많은 그런 데이터에서는 엠에이비의 집중적인 방법보다는 지엠엠의 전략적인 방법이 더 많은 기회를 찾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지엠엠을 시스템에 도입하였고, 다음 장에서 어떻게 도입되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엠엠이란 흩어진 데이터 속에서 의미 있는 그룹들을 찾아내 전체 데이터의 숨겨진 구조를 밝혀내는 통계적인 방법입니다. 이러한 지엠엠은 우리가 앞서 보여드렸던 그런 질문에 모든 답을 해주었습니다. 다봉우리 구조 모델링과 복잡한 관계 학습, 그리고 유연한 탐색을 통해서 우리의 모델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고, 실제로는 저 세 단계를 거쳐서 적용되게 됩니다. 먼저 수백 개의 상, 상황을 유사한 그룹으로 묶고, 이렇게 묶인 그룹별로 과거 데이터를 학습하여 장기적으로 어떤 가격대가 유리했는지에 대한 수익 지형도를 제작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광고 요청이 들어오면 현재 상황에 맞는 장기 지도를 꺼내고 실시간 트렌드를 반영하여 최종 가격을 추천합니다. 여기 보시는 삼 단계 실시간 보정이 저희 시스템의 핵심 전략인 실시간 블렌딩 방법입니다. 실시간 블렌딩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시장이 살아 움직인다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패턴과 현재의 트렌드가 전혀 다를 수 있고, 그리고 갑작스러운 이벤트나 경쟁사의 프로모션과 같은 과거에 없는 돌발 변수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대응을 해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희가 도입한 전략이 실시간 블렌딩 방법입니다. 실시간 블렌딩 방법은 장기적인 지혜를 나타내는 과거의 지도와 순간적인 통찰을 나타내는 실시간 교통 정보를 지능적으로 결합하여 최종적으로 블렌딩된 내비게이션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블렌딩된 내비게이션은 우리에게 장기적인 안정성과 단기적인 민첩성을 함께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다음부터는 실제 성과를 통해서 이것들이 어떻게 좋아졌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엠에이비와 지엠엠이 실제 어떤 가격대에 자원을 투자하고 있는지 그것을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먼저 회색의 엠에이비를 보시면 엠에이비는 굉장히 효율적으로 탐색하는 알고리즘답게 특정 가격대에 수익이 날 것이라고 판단되는 특정한 가격대에 자원을 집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 파란색의 지엠엠은 전체적인 수익 지형도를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엠에이비가 탐색하는 구간은 물론이고 더 넓고 더 다양한 구간들을 탐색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숨겨진 봉우리가 많은 우리의 데이터에서는 엠에이비의 방법보다는 지엠엠의 방법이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다음은 엠에이비와 지엠엠의 성과를 보여줍니다. 먼저 엠에이비의 특성을 보시면 엠에이비 같은 경우는 앞서도 얘기해 드렸다시피 굉장히 효율적으로 동작을 하기 때문에 특정 환경에서는 십육 퍼센트가 넘는 성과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환경이 조금만 달라져도 이러한 패턴이, 패턴의 편차가 크게 나타났고 심지어는 어떤 특정한 환경에서는 기준치보다 더 낮은 기록, 성과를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반면에 지엠엠은 엠에이비만큼 높은 성과를 기록하진 않았지만 이 지엠엠이 적용되어 있는 모든 환경에서 동일하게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는 패턴을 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지엠엠이 엠에이비보다 좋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 데이터처럼 굉장히 복잡한 환경에서는 지엠엠의 방법을 쓰는 것이 좀 더 안정적인 성과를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광고가 돈이 될까라는 질문에서 시작하여 최종 답변에 도달하기까지의 여정을 여러분과 함께하였습니다. 저희는 앞서, 앞서 설명드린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낸 결론은 단순히 하나의 알고리즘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스스로 학습하고 실시간으로 보정하며 변화하는 시장의 정답을 매 순간 새롭게 찾아내는 살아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여정의 핵심 가치는 데이터 기반의 문제 정의와 점진적 모델 진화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도 이러한 가치를 바탕으로 모델을 고도화하고 더 다양한 서비스에 확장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